자, 이제 중학교부터 결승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결승전도 역시 중학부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 형제 대결에 있었던 사 강에서 형인 조찬우 선수가 승리를 거뒀고 이균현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네. 어, 조찬우 선수는 바로 한 살 아래 엄사중학교 이 학년 동생을 누르고 올라왔죠.
네.
네.
자, 청사빠 조찬우 선수 입장하고 있습니다.
엄사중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선수입니다. 백칠십팔 센티미터에 팔십오 킬로그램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고요. 충남 계룡이 고향입니다.
네. 자, 동생과 정말 접전, 어, 좋은 승부를 펼치고 올라왔고요.
네.
자, 이제 홍사빠 부산광역시 이균현 선수입니다. 역시 굉장히 좋은 또 상체를 갖고 있는 선수예요.
네, 운동을 상당히 많이 한 김이균현 선수.
예.
자, 준결승에서 이곳 태안중학교 김재엽 선수를 누르고 네, 결승 무대에 올라왔습니다.
어, 맞아요. 그렇습니다.
반송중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이고요. 백칠십오 센티미터 구십일 킬로그램 아주 탄탄한 체격을 가지고 있는 이균현 선수입니다.
음. 네.
이 짧은 시간 안에 큰 힘을 쓰는 이 씨름이 상당히 본인에게 매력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중학교부 결승전 형제가
어,
했었는데요.
준결승전에 진출을 해서 형인 조찬우 선수가 청사빠를 메고 결승에
그렇군요.
자, 형은 이제 조진우 선수의 바람까지 어깨에 지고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요. 홍사빠는 반송중학교 부산광역시 반송중학교 삼
그렇죠.
친동생 조진우를 이 대 일로 누르고 결승 무대를 밟은 조찬우 선수.
학년생 이균현 선수가 홍사빠를 메고 올라왔습니다.
네. 이균현 선수는 김재엽 선수에게 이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엄사중학교 삼 학년생 조찬우 선수 일 미터 칠십팔 센티미터 팔십오 킬로그램, 홍사빠 이균현 선수는 일 미터 칠십오 센티미터 구십일 킬로그램.
자, 이제 결승에서 만난 두 선수의 대결. 자, 씨름 왕은 누가 될까요? 첫 판.
양 선수 모두 들배지기를 멋지게 성공시키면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자, 두 선수 신중하게 삿발을 잡고 있습니다.
네. 어, 중학부지만 굉장히 뭐랄까요? 좀 긴장감이 많이 느껴지는데요.
네. 특히나 이 시기 또 이 승부에 있어서 민감하죠.
와, 굉장하죠.
네, 절대 질 수 없는 그런 시기거든요.
음, 네.
네.
자, 중학교 삼 학년 동갑내기들입니다.
자, 들배지기!
첫판 들고! 야, 버텨요!
자, 들배지기 성공!
쓰러뜨립니다! 야, 조찬우 첫 판을 가져옵니다!
조찬우! 아, 이제 당당한 표정. 어, 이, 이균현 선수, 네, 웃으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거 보니까, 자, 생각했던 것 그 이상이다, 이런 느낌을 받은 것 같은데요.
오. 야, 이균현 웃어요. 네. <laughs> 오. 어, 야.
네.
야, 조찬우 선수. 야.
어, 시작한 동시에 뭐 번쩍 뽑아들었어요.
그렇죠.
꼼짝없이 당했습니다.
음.
네. 지금 버텨보려고 안간힘을 썼는데,
예. 야. <laughs> 자, 이번 판은 좀 당했다, 뭐 이런 느낌이었을 거고.
아, 예.
자, 조찬우 선수. 어우, 예. 의기양양하게 첫 판 승리하고 돌아왔습니다.
자, 내가 동생보다 낫다고 자신 있게 <laughs> 얘기했었던 조찬우, 자, 형인데요.
예.
자, 과연 오늘 꼭 상금을 타서 부모님 갈비 사드리겠다고 하는데 이거 효자 아들이 될 수 있을지.
<laughs>
자, 효자 아들이 되기까지 한 판 남았고요. 자, 이균현 선수.
그렇죠.
자, 첫 번에 너무 준결승과는 달리 맥없이 들배지기 한 판을 내줬어요.
어, 그렇죠.
네. 자, 자세가 조금 더 낮으면은 들배지기를 방어하는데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자, 준결승 경기가 굉장히 좋았단 말이죠, 이균현 선수가.
네.
자, 조찬우 첫 판을 먼저 가져왔습니다. 이제 두 번째 판.
일단 첫 번째 판은 청사판 조찬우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두 번째 판.
자, 이번에는 조금 어깨, 어깨를 낮추면서 잡은 이균현 선수인데요.
오, 야, 그렇네요.
네, 첫 번에 이제 들배지기로 당했기 때문에 본인이 자, 한껏 자세를 낮추고 자세를 잡고 있습니다.
음, 예, 그렇죠. 두 번째 판 갑니다.
자, 또 들배지기, 들배지기!
야, 그렇죠. 드디어 하고, 자, 버티고, 자, 누가 될까요?
자, 들배지기, 들배지기 성공!
야, 들고 들고 넘겼어요.
조찬우!
조찬우 두 판 모두 승리. 이균현과 조찬우. 아, 이렇게 포옹까지.
아, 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예요.
야, 뜨거운 우정까지 나눈 결승전의 두 선수입니다.
자, 이 패배자가 저렇게 안아준다는 건 쉽지 않은데 인정을 하는 거죠.
오, 쉽지 않죠.
상대방의 실력을.
오, 그럼요.
네, 아주 뭐
자, 이번 중학교부 우승 조찬우 선수입니다.
지금, 야, 지금도 맞배지기 상태에서 한참을 힘겨루기를 하다가 아, 조찬우가 마침내 끌어올리면서 들배지기로 또 한 판 따내는 장면이었어요.
야, 굉장했어요, 사실. 예, 야. 네. 야, 그렇네요. 자, 쓰러진 뒤에도, 자, 사실은 넘어진 패자 이균현 선수가, 야, 이렇게 안아주면서 서로, 야, 굉장히 보기 좋네요.
네, 아, 인정을 해주는 거죠. 네. 아, 청소년기 자존심이 굉장히 강한 시기인데 이런 모습 보이기 쉽지 않거든요.
야, 아, 그럴 수 있는데, 어, 두 선수의 인성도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성격이.
네, 그렇죠.
야, 보기 좋네요.
씨름으로 싸운 우정이겠네요, 이제.
어, 예, 이제 또 평생 좋은 또 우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선수.
네. 네.
예.
아, 네. 서석구, <laughs> 서석구 감독. <laughs>
<laughs> 자, 서로 이제, 예. <laughs> 자, 승자와 패자 없습니다. 예, 다 함께 우리 모두 씨름왕. 예. <laughs>